자, 폴리포이드.
그렇죠. 제가 봤을 때도 제가 긴장하지 말고 하던 대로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probe 서치, pylon 서치고 이번에는 pylon 서치하는 거 보니까 선게이트가 아니라 포지 더블.
네. 선포지, 예.
매판마다 또 빌드를 또 다르게 하고 있는 오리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갑자기 여기다 pylon 찍고 포토러시 하나요? 아, 이거 연습돼 있나요?
어?
끝났습니다. 이거 못 막아요.
어?
아, 이거 진짜 못 막아요. 이거 제가 막는 여성 유저를 못 봤거든요?
야, 여기서?
아, 이거 프로게이머들도 못 막는 상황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지금 이런 파찌 선수의 판단이 진짜 중요해요.
예.
취소.
아, 취소야. 이게 맞아요. 제가 못 막아요.
네. 애매하게 비벼가지고 못 막는 그림 나올 바에는 그냥 취소한다.
예.
자, 취소했고, 그리고 오리 선수도 취소를 했습니다.
아, 오리 선수도. 자,
네.
우선은 좀 출발이 또 안 좋네요. 파찌 선수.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뭔가 pylon을 지었을 때 딱 그 pylon 완성되는 거 보고 취소를 한다거나 뭔가 좀 돈 낭비를 시켰어야 되는데 50원 그 정도의 약간 피해 이후에는 크게 피해를 주지 못한 상황이고 되려 자신이 역으로 좀 피해를 많이 본 상황이 돼서 네.
예. 아, 안 좋네요. 안 좋네요. 파찌 선수 한 판 지고 있는 상황에서 또 이런 상황이 오면 또 긴장 더 되고 게임 더 안 되고 왜 이렇게 안 되지?
그렇죠. 네.
짜증난다. 막 이런 생각이 진짜 머릿속을 지배하거든요.
네. 거기다 지금 오리 선수가 probe로 본진 안쪽 상황을 다 보면서 게이트에 선가스까지 다 하고 캐논이에요.
와, 시원시원하게 하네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잘한 게 뭐냐면, 그렇죠.
너무 부유해요. 이러면.
저글링 포토 타이밍이 저글링이 나왔을 때 딱 짓는 게 정말 잘하는 겁니다.
네.
이거 계산을 잘하는 거예요.
그쵸.
대각이니까 나오고 나서 지어도 되거든요.
네.
자, lair를 가고 있는 파찌. 좀 불리하게 또 찝찝하게 시작하는 파찌입니다.
네.
그렇죠. 처음에 또 그 이득을 보고 시작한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상황은 좋거든요. 테크 트리는 뭐 적어도 괜찮네요.
그렇죠. 일단.
lair가 찍히고 나서 사이버가 올라갔기 때문에 저거가 테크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상황.
네. 네.
근데 취소한 판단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저거가 뭐 완전히 졌다라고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네. 그렇죠.
좀 안 좋게 출발한 건 맞긴 한데 취소하는 판단이 그래도 나이스 하지 않았나.
그렇죠. 네. 네. 일단 probe로 3해처리까지 확인을 하고.
자, probe 컨트롤 잘해가지고 또 정보 다 얻어왔고요.
네.
자, 사이버가 좀 있으면 완성.
앞마당 가스까지 공업 안 찍혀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corsair를 활용해 볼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리 선수.
이거 테크가 생각보다 빠를 것 같은데요. 이거 spire가 좀 있으면 지어질 것 같거든요.
네.
오!
바로?
벌써 완성됐네요?
근데 돈이 없어요, 지금 파찌 선수. 지금 드론 계속 찍고, 그러니까 lair가 완성이 됐는데 지금 계속 돈을 드론 찍는 데 쓰고 있어가지고.
아니, spire를 지어야지. 아니, spire를 지어야지! 뭐해? 테크가 빠른데 이렇게 빨랐는데.
뭐해, 팥찌? 뭐야? 아니, 뭐해? 뭐 하세요? 아!
4hatchery.
아, 이거 뭐야? 그거 하는데? Lair 이덴 하는데요?
레어덴 그 파치 선수가 지난번 레종추에서 보혜 선수를 잡았던, 네, 레어덴.
아, 진짜 이 build로 잡았어요? 아, 굳이 lair den을? 왜요? 지금 tech가 빠른데?
네.
그럼 괜히 빨리 했네?
자,
아, lair den 할 거면 좀 천천히 하지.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런 build가 있는데, 근데 지금 보시면 lair가 엄청 빨랐잖아요.
네.
저그가 lair를 빨리 간다는 거는 조금 그 미네랄을 포기하고 빨리 가는 건데, 아, 좀 괜히 좀 안 좋은 선택이지 않나.
그쵸. 네네.
뭐 lair den 운영을 잘 한다면 뭐 상관은 없겠지만, 자, 오, 드론을 빼는 운영, 오, 이거 좋은데요.
자, 와.
이거 좋은데요? 이런 또 세밀한 컨트롤, 마이크로 컨트롤.
그쵸. 서로 지금 절대 내가 근데 왠지 돌아가서 다시 잡힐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 어!
살렸어요.
아, 이건 probe였죠. 깜짝이야, zealot 온 줄 알고.
그러게요. 자, 일단 probe 정리하러 zergling 들어갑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사실 저 build를 하는 경우는 dark를 이용해서 막는 토스들을 상대로 overlord speed up 해가지고 hydra랑 overlord로 한타 그냥 dark 수비 안 되게 타이밍 진짜 빡세게 가는 거라서 저거 굉장히 high templar가 빨리 좀 두 기 정도는 나오고 cannon도 좀 다수 있어야 막을 수 있는 build이기는 해요.
네. 그렇죠. 맞죠? 근데 지금 build 자체가 저는 오리 선수가 아쉬운 게 이거는 Dark Templar한테 좋은 build예요.
네. 네.
왜냐면 오버소급 히드라거든요.
그쵸. 네.
근데 오리 선수 똑같이 지금 Dark Templar거든요. 공업도 찍고 있고.
네.
오? 지금 예.
이러면 충분히 이거 팥찌 선수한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기회가 있죠. 지금 corsair를 지금 모으면서 공업을 찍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자, 일단은 히드라 숫자라든지 지금 lair된 상황 보고 나서 cannon 늘려주는 판단. 이러면 우리 선수가 여기서 잘하려면 아!
오! 아이고, 잠깐만요.
dark가 아니라 지금부터 빨리 high templar 찍어가지고 mana 모으고 이거 지금 high templar 빨리 준비해야 돼요.
그렇죠. 그게 맞아요.
네.
저도 제가 봤을 때 이거 Dark Templar는 뭐 그냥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찍지 말고 딱 한 개만 찍고.
네. 그쵸, 그쵸. 지금은 무조건 high templar. 예, 이건 사실 이 dark는 빨리 밖으로 빼야 됩니다. 이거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오, 많은데?
자, 그쵸? dark 밖으로 빼는 판단은 굉장히 좋아요.
여기 overlord 있고. 자, 아버지 안 보이나?
자, 일단 zergling?
써네요?
먼저 그냥 좀
다 썰리면 안 됩니다, 팥찌? 자, 여기도 이런 현상 일어나고 잘 막았고요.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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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뭐 하나요, 보고 팥찌? 아, 7kill? Overlord 있잖아, 왼쪽에.
overlord가 지금 lair가.
우리 선수 지켜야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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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커스 위험! 어?
Dark, 잠시만요.
아니, 이러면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거 한번 몰아치면 잠깐만요.
아, 위험해요! 이거 지금 4hatchery 히드라기 때문에 위험해요!
High templar 지금 나왔거든요? 이거 그냥 zergling 밀어 넣으면서 이거 cannon 하나씩 정리하면 대각이어도 이거.
아, 이거 끝났는데요, 지금?
그쵸?
아니, 히드라 컨트롤? 근데, 아니, 히드라 뭐 하는, 에?
잠깐만. 자, probe로 일단 쏘기.
아니, 히드라 방금 뭐 했나요? 뒤로 왜 묻혔죠?
자.
일단 probe 좀 그럼
아니 잠깐만, 히드라 컨트롤이 왜 아니 히드라 컨트롤이 왜 이렇게,
아니 지금 랠리 포인트 여기다 바꿔놓고 그냥 히드라 그냥 SH SH만 누르면 토스한테는 재앙이거든요?
아니 히드라 컨트롤 진짜 왜 이러나. 아 그래도 워낙 히드라가 세기 때문에 아 그래도 예, 히드라가 또 포토 깨는 귀신이기 때문에 아이고야 그냥 땅에다가 아 스톰을 또 땅에다가 지져버렸네요.
자자자, 사업. 자, 히드라 한번 들어와서 자, 그쵸. 자, 스톰도 지금 거의 약간 좀 효과를 못 본 상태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이 빌드 자체가 다크 빌드한테 좋다 했는데 딱 이게 먹혀 들어가지고 와 스톰 피해주는 모습.
네, 그쵸. 자, 스톰도 지금 두 방 다 썼어요.
와 이거 뭐 혹시 코치실에서 순간적인 피드백 들어갔나요?
네.
아 빌드 잘 탔습니다.
근데 이 빌드가 원래 파치 선수가 좀 가장 많이 쓰는 빌드긴 해요.
예. 아 그래요.
아, 이거 아칸으로 지금 합체가 되고 있기는 한데, 네.
이게 지금 파치 선수가 왜 강력했냐면 5 hatchery를 포기를 하고 했어요.
그쵸, 4회땡이에요 이거.
그렇죠.
네.
4회 땐에서 4회에서 원래 5회를 지어야 되는데 안 짓고 짜냈기 때문에 이렇게 빡센 거고, 그 오리 선수는 corsair로 봤을 때 5회이 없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좀 더 수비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아 dragoon도 너무 빨리 보네.
아, 이거 지금 네. dragoon이 나오기에는 그쵸.
예.
지금 사실 템 아니면 이 히드라 지금 막기 너무 힘든 상황이거든요.
네.
이제서야 지금 corsair 두 기가 저그의 본진 쪽으로 한번 향해보기는 하는데 아, 못 막죠.
아 GG. 야 이러면 결과적으로 아까 hatchery를 취소한 게 나이스 판단.
야, 그렇죠.
진짜 나이스 판단. 거기서 말리지 않고 나는 하던 대로 그냥 취소하고 하겠다.
1대1입니다. 와, 이게 찐막까지 가네.
와.